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팡팡 터지는 바이블 스물아홉 번째 전기예언서죠. 전기예언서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를 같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집 광야죠. 우리 성경에는 십 광야로 되어 있는데 집 광야에 이제 다윗이 피한 이야기를 오늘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제 다윗이 <clears throat> 그일라를 구원하고 배신당한 얘기를 좀 했어요. 예, 블레셋이 그일라를 침략하니까 그일라 사람들이 도와달라 해서 다윗이 가서 이제 그일라를 구원하죠. 그런데 이제 뭐, 어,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배신해요. 그래서 사울이 찾으러 내려오고 그일라 사람들이 넘겨준다 이런 그, 어, 말씀을 그 에봇에 있는 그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아마도 예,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 물어본 결과, 기도해 본 결과 그 뭐 다 안 좋은 얘기가 나오니까 그일라에서 떠나는 이야기를 우리가 다뤘습니다. 사람은 이익을 따라 배신한다. 그건 뭐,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산전, 수전, 공중전, 해상전, 육박전까지 다 해봤어요. 그래서 사람 고생을 많이 해서 인간이 얼마나 쉽게 배신할 수 있는지 잘 압니다. 익히 경험했기 때문에 뭐 이런 본문을 읽어도 놀랍지가 않아요. 사람이 그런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람이 그렇지만은 이제 하나님이 신실하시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이제 본문을 읽어보면 모든 사람이 다 의리 없고 배신하고 나쁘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도 여러 부류가 있는 거죠. 괜찮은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좀 다수가 실망스럽고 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다 하더라도 어, 또 의로운 사람들을 보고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뭐 거기다 하나님이 기본적으로 신실하시잖아요. 그게 중요해요. 어, 다윗이 그 집 광야, Ziph wilderness 거기에 있는데 예, 요나단이 찾아봐서 집이라는 말은 제페트라는 히브리 말에서 왔는데 역청이란 뜻이에요. 집 광야가 사해 옆이거든요. 그러니까 역청이 많이 나는 것이 예, 가능하니까 뭐 그랬겠다 싶어요. 뭐 그런 것과 관련된 일을 사람들이 하고 살지 않았나 뭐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자, 요나단이 그곳으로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하는 말의 핵심이 뭐냐면 음, 내가 너를 지켜줄게. 뭐 이딴 소리는 안 해요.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지켜줍니까? 내가 너를 지켜줄게. 이런 얘기는 예, 그거는 온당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사람이 사람을 도와줄 수는 있어도 예, 온전히 뭐 지켜주고 그런 표현은 쉽게 하기가 어렵죠. 그거는 우리가 의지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요나단은 뭐 자기가 왕자이고 사울의 아들인데 야 내가 왕자니까 너를 지켜주게 이런 지켜줄게 뭐 이런 얘기는 안 하고요. 다윗에게 하나님 의지하라고 그렇게 권했어요. 저는 이게 참 진짜 훌륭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그는 이제 다윗에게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고 나는 네 밑에 신하가 될 거다. 성경 본문을 표현을 보면 나는 네 다음이 될 것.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다는 뜻이 아니라 그 밑에 신하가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말을 당시에 그 사울이 왕이고 요나단이 왕이 계승자였잖아요. 근데 이제 내 자리를 네가 가질 거야. 아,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요나단이 인격적으로 훌륭한 면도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고 하나님을 두렵게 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 가능했고, 저는 그 요나단의 어떤 그, 어, 신앙이 전 돋보인다고 생각하고요. 참 요나단은 아까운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 성경을 보면 지핌, 지핌이죠. 지핌. 예, 이 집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단체로 사울에게 몰려가가지고 다윗이 거기 이제 하길라산에 숨었다고 고해 바쳤어요. 내려오면, 사울 왕이 내려오면, 예, 그냥 우리가 왕의 손에 넘길 거라고. 또 이것이 그들의 의무라고, 의무라고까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제 그, 어, 집광야 쪽으로, 예, 다윗을 찾으러 내려왔는데 다윗을 돕는 사람들이 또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나쁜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숨바꼭질 끝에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사람은 쉽게 못 찾는 거죠. 하길라 산에 그때 다윗이 숨었는데 하길라 산이라고 하는 의미는 어둠, 다크니스라는 뜻이야. 하나님이 그냥 꽁꽁 이렇게 묶어두시면, 숨겨두시면 사람이 못 찾는 거죠. 제가 뭐, 예, 그, 어, 롯 얘기도 생각이 나서 제가 설교도 했는데, 음, 그 소돔 사람들이 그 롯에게 와가지고 그 손님들 내놔라 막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그, 그 사람들의 눈을 순간적으로 어둡게 하셨어요. 이건 이제 그 단어 자체가 그 초자연적인 어떤 그런 일시적인 그 눈먼 상태를 의미해요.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때리셨기 때문에 그들이 보지 못했다는 건데, 뭐 여기는 그런 표현은 아니지만은 내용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어둠 속에 하길라 산 속에 다윗을 꽁꽁 숨겨 주셨기 때문에 사울이 뭐 찾지 못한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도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뭐 오늘 공부를 길게 할 건 없고요. 또 다루는 절수도 짧으니까 본문에 의하면 사람이 두 부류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 부류는 이익을 쫓아서 배신하는 거, 뭐 이런 사람들은 원칙도 없는 거죠. 또 한 부류는 하나님 말씀대로 어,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결국 뭐 의리도 지키고, 예, 그 신실한 사람들이 되는 거죠. 전자는 이익을 쫓아서 배신하는 사람들은 그일라 사람들이나 집힘 이런 사람들, 집 광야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 모르겠어요. 그들이 뭐 정치적으로 사울 편을 들어서 그랬는지 아니면은 뭐 예, 현직에 있는 그 왕이 이 얘기를 하니까 그냥 거기에 가서 너, 넘어가서 현실의 권력에 무릎을 꿇어서 다윗을 배신했는지 뭐 그거는 뭐 제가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은 중요한 건 예, 다윗의 입장에서만 본다고 하면 예, 그 사람들은 배신자들인 거죠. 후자는 그냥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 대표적인 게 요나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다윗의 피신을 도와서 다윗이 사울에게 잡혀가지 않도록 그렇게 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어쨌든 그, 어, 그 집 광야로 사울이 내려온 건 성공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 소식이 왔기 때문에 황급하게 사울이 물러갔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돼요. 그렇게 되는데 뭐 하여튼 어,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clears throat> 세상에는 악하고 좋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신실한 사람들도 있다. 또 하나님도 신실하시고 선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을 닮아서 신실하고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어려움을 당하거나 뭐 우리가 사람들의 배신을 목도해도 뭐 그렇게 흥분할 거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사람들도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소망을 버리지 않고 소망을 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 우스갯소리인데 어떤 분들은 대한민국의 절이 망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 이유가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대한민국의 기독교인들이 절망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때문이랍니다. <laughs> 예, 뭐 그만큼 이제 역설적으로 뭐 불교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기독교인들이 절망하지 않게 해달라, 예, 소망을 갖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을 강조한 얘기겠죠. 그래서 절망하지 않고요. 그 하나님 뜻을 매일 찾는 그런 삶을 살면 하나님이 예, 잘 인도하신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소망을 버리지 말고 끝까지 우리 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빨리 끝났는데 뭐 빨리 끝나는 것도 좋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